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입니다. 우리가 잘 아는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죠. 오늘 과부의 권리를 찾아주는 재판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믿음의 기도는 무엇을 뜻하는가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를 하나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 비유를 한번 같이 먼저 볼까요? 어느 고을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이 있었는데, 물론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 재판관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 한 과부가 그 재판관에게 줄곧 찾아가서 내 적대자에게서 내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하고 졸랐다는 거죠. 그렇고 보면 이 과부는 이미 다른 곳에 가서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백방 노력했지만 다 실패하고 이제 마지막 이방인 재판관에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으로 강청 기도한다고 하죠. 하나님께 내 마음의 소원을 끝까지 줄곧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구하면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고 했는데, 사실은 여기에 과부는 자기의 마음의 소원이 아닌 자기의 권리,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거죠. 왜 과부가 되었는가? 혹 남편이 이제 죽게 되었는데 이 적대자에게 피해를 받은 것이라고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적대자에게서 자기의 권리를 찾아달라고 이방인 재판관에게 지금 하소연하고 있죠. 매 절마다 자기의 권리를 되찾아줄 것을 지금 간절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. 이 이방인 재판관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했지만 이 과부가 포기하지 않고 자기를 너무 귀찮게 하기 때문에 이 과부의 권리를 적대자에게서 찾아서 이 과부의 원한을 내가 풀어주리라 그렇게 했다는 거죠. 이 비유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의 기도에 대한 자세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. 예수님께서는 설명하시죠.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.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. 아멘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에서부터 그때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 때문에 직장도 잃고요.
또 세상에서 누리는 많은 권리를 포기해야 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. 내 이름으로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을 따라야 하기 때문에, 주 그리스도의 제자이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땅의 모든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할 때가 있고 박해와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. 그럴 때에 이 비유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겠느냐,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건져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오늘 십팔 장 팔 절 말씀이 주님이 주신 비유의 핵심 말씀이죠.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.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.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. 아멘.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의 모든 권리는 회복될 것입니다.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것입니다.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릴 것입니다. 그때까지 우리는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내 권리를 찾아주신다고 하시는 그 소망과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끝까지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충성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라고 하시는 말씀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 무조건 포기하지 않고 매달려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강청 기도가 아니라 내 권리를 포기할 망정 나는 주님 앞에 내 신앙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 앞에 주의 사랑과 그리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될 복음에 합당한 삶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잃어버리게 될, 빼앗기게 될 내 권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분명 되찾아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때까지 인내함으로 믿음의 기도로 승리하라는 주님의 말씀이죠. 이번 사순절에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이런 믿음의 기도로 우리가 모두 다 이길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